오늘은 생일와 언제와 피카츄와 이브이와 펭수와 펭수의, 펭수의 음. 성격에기 음. 오늘은 마가복음 오장입니다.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연습에서바아 감동 중 가보라. 의지방에 이르 배에서 나오메시다나오시네나오시네곧더러우 귀신에 귀신에 들려 사람들사랑이우더사이 천하와 예수를 만나라 만나? 만나니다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갇혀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매맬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들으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더라. 그가 멀리. 느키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모르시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은 이니이다 하고. 자기가 그 지방 잡지. 자기를 그 지방에서 보내지 네. 네, 내보 마시기지 강구아더니 마침 거기 돼지큰 떼가 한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예, 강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전해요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한 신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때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다가 바다에서 응. 몰살하거든 던치던 자들에 도망하여 읍내와 오... 요 요 마을을 말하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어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예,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대지에 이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림에 그들이 예수께서 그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이주를 예수께서 베드로에 오르시되 귀신 들려 사양도 더. 전사람들 사람, 사람이 함께 이들들을 가고하여 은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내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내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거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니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담 강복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았다 살게 하소서 하거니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애워싸 밀더라 밀더라 열두 해를 혈우중으로 알아온 한 여자가 있어. 석탑 허비어 하여 우디 암호한 호헌 어이이고 돌이 어 도중 하여 더젖던자예예수의 소문을 듣고. 물이 가운데 끼어 뒤로 나와서 뒤로 와서 그의 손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 이에게 그 자르 구원이 곧 말이네 병이 난줄모르깨달으니라 예수를 예수께서 그 능력을. 운명이 가지 응. 자기에게서 응. 응. 나간 줄을 곧곳스로 다시 응. 아시고 우리 가운데 돌려서 돌쳐 마하지 제자들이 여쭤오되 무리가 애웠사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왔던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일 행한 여네를 미 병이+ 병이+ 구원하이 병이+ 이니까나병에서노병 건강할지 지어 아직 직수이서 말씀하실 때 해당 장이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해당 장애병에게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해당장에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예수로 야곱과 야곱의 형제 요한과 오해에 아무도 따라 우물 허락하지 않니하시고 해당장의 기별 한 개. 아서 도는 고은 사람 들을 우리는 지해 두고 나를 보고 믿고 응. 응. 들어가서 그들에게 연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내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서 그 아이가 손을 얻고 이르시되 자기 자궁하시니 번역하면 내가 어, 내가 너에게 말할 무니 손에 이르라라 하시니라. 예수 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 게하 라고 그들 을 많이 경계 하 시고, 이에 소녀 에게 먹을것을 주라 하시 니라.